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튀르키예 여행을 출발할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는지 그 필수 품목과 그리고 필요 품목 이렇게 나눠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씨가 우리나라 겨울과 같으냐, 더 추우냐, 아니면 따뜻하냐, 뭐 이런 말씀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다 맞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더 따뜻한 지역도 있고요. 더 추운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튀르키예 여행하면서 필수 품목은 아니지만은 가져가면은 좋은 물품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한용품인데요. 튀르키예는 기온이 우리나라보다는 따뜻합니다. 우리가 뭐 지중해성 기후라든가 아니면은 뭐 서해안성 기후 특성을 갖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겨울에는 뭐 비가 좀 더 자주 내리고 날씨가 따뜻한 편인데, 이러다 보니까 호텔의 난방이 좀 부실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래서 우리는 겨울에 따뜻하게 자는 게 기본적 생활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거기는 그러지 못해요. 침대에서 자다 보면은 날씨가 을씀스럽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1인 전기요라든가 또는 내복이라든가 핫팩 등 이런 좀 보온할 수 있는 그런 용품을 가지고 오면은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자, 술인데요. 이 튀르키예가 이슬람교 국가, 이슬람교를 믿는 나라라서 술 문화가 별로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맥주나 라크라고 하는 술 종류 정도가 있는데요. 술 파는 곳도 많지 않고요. 그리고 술 가격도 비싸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술이 필요하신 분들은 국내에서 또 떠나시기 전에 뭐 팩소주 같은 거 사서 이제 수탁 화물로 하면은 현지에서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와이파이인데요. 자, 우리가 타고 다니는 버스에 와이파이가 일단 되고요. 호텔에 들어가면은 와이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되어 있는데, 뭐 주변 중간중간 뭐 야외 활동하거나 할 때 와이파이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좀 비용을 부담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뭐 와이파이, 이동 와이파이 할 수 있는 게 뭐 와이파이 도시락이라든가 바로박스라든가 또 현지에서 유심카드를 구입한다라든가 통신사에서 로밍을 한다든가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뭐 와이파이를 중간에 이렇게 하거나 뭐 그럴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로밍을 해가니까 뭐 중간에 필요하면은 제가 뭐 데이터 나눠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환전 얘기, 얼마나 돈을 더 가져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합니다. 자, 우리 여행이 돈 쓸 일이 별로 사실 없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단지 개인적으로 뭐 선물 사거나 물품을 살 때 돈이 좀 필요하겠죠. 뭐 우리 여행이 뭐 옵션으로 돈을 낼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뭐 팁이라든가 다른 기타 뭐 좀 자질구레한 그 돈을 낼 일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식사비를 뭐 개인 돈으로 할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한 5일마다 한 번씩 저희가 용돈을 나눠 드립니다. 활동비라고 하는데요. 식사도 뭐 개인별로 이제 그 자유식을 할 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용돈을 나눠 드리니까 그거로도 뭐 작은 뭐 물품이라든가 액세서리 같은 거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돈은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비상금으로 또 좀 과소비하시죠, 어떤 분들은. 자, 그런 경우에 이제 달러로 환전을 해 놓으면은 좀 편리합니다. 그래서 뭐 100달러라든가 많으면 300달러 정도 환전해 오시면 되는데 적당한 만큼 제가 보기에는 이 중간값이 한 200달러 정도 환전해 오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더 큰 금액 사용하는 경우에는 카드 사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현금 많이 가지고 다니면 좀 불안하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드시 가지고 와야 될 기본 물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튀르키예는 가을과 겨울이 같이 있어요. 지역별로 우리나라 초가을 날씨를 보이는 곳부터 한겨울 날씨를 보이는 곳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스탄불이나 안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날씨가 춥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뭐 패딩 파카라든가 뭐 구스 다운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안탈리아는 그 남방 셔츠 뭐 그 정도만 입고 다녀도 될 정도로, 아니면은 뭐 가을 점퍼 정도만 입고 다녀도 될 정도의 날씨고요. 이스탄불은 외투 정도 하나, 뭐 모직 외투라든가 아니면 얇은 패딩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렇지만은 카파도키아는 아나톨리아 내륙 고원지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 상당히 춥습니다. 기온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요. 특히 그 카파도키아에서 발룬을 타잖아요. 근데 이 발룬이 굉장히 새벽에 높이 올라갑니다. 주로 이제 일출할 때 일출과 함께 올라가는데요. 아, 춥습니다. 그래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좀 따뜻하게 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방한용품, 구스다운이나 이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짐이 많아지면은 옷이 뭐 여러 가지 옷가지가 많아지면은 빨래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짐이 많아지니까 중간중간에 빨래를 할 수 있으면 물품을 좀 줄일 수 있다라는 말씀도 하시는데요. 우리가 2박 하는 곳이 안탈리아랑 카파도키아하고 이스탄불은 뭐 2박, 3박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 작은 빨래는 요때 첫날에 빨래해서 널어 놓으면은 다 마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 빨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컵라면 한 개 이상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 일정 중에 으르랄라 계곡을 트레킹해요. 예, 가보시면 어떤 곳인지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 트레킹하는 그 시간이 일정상 점심시간 때쯤이거든요. 12시에서 뭐 2시 정도 그 사이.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으르랄라 계곡 안에 식당, 우리가 식사를 할 만한 곳이 없고 간이 휴게소 정도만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컵라면을 가지고 가서 거기 그 간이 휴게소에서 뜨거운 물을 좀 요청을 해서 컵라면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컵라면 맛, 예, 많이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컵라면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간식도 같이 준비하시면은 그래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트레킹을 한 세 번 정도 해요. 으르랄라 계곡, 히에라폴리스, 로즈밸리, 레지밸리 같은 곳에서 한 번 트레킹 하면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는데, 이 걸어다니는 이 땅이 뭐 등산화나 운동화 아니면은 굉장히 불편한 곳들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신고 오든 등산화 또는 뭐 워킹화죠. 워킹화, 조깅화, 뭐 러닝화 다 이런 거 괜찮습니다. 운동화 하나 정도는 꼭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멀티탭과 연장선을 꼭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호텔에 들어가면은 이 코드가 몇 개 없어요. 그래서 뭐 휴대폰 하나 꽂고 뭐 충전기 하나 꽂고 뭐 이것저것 꽂고 그러다 보면은, 예, 그리고 이제 방마다 룸마다 두 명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잘못하면은 서로 서운합니다. 코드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멀티탭이라든가 연장선, 그 줄이죠, 줄, 전기 코드 줄, 이거 있으면은 가져오세요. 그렇다고 뭐 살 필요까지는 없는데요. 집에 있는 거 하나 챙겨 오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어폰이나 공폰 같은 거 가지고 가시면 되게 유용합니다. 이어폰은 우리가 오디오 가이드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오디오 가이드가 기본적으로 하나, 그 이어폰 하나를 주고 또 하나는 두 사람이 들을 수가 있어요. 같이 다니면서 이어폰 하나만 제공을 해요. 그래서 하나가 더 있어야지 둘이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어폰, 오디오 가이드를 위해서라도 이어폰 줄 있는 거 해야 됩니다. 와이파이 이어폰 안 됩니다. 그 하나 꼭 가지고 오시고요. 여행하면서 여권 잃어버리는 거 다음으로 가장 속상한 게 이제 폰 잃어버리는 겁니다. 폰 잃어버려서 폰 아깝다가 아니라 폰이 없어서 사진을 어떻게 찍냐 이걸 제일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아마 대부분 다 공폰도 있을 텐데 공폰 하나씩 정도 또는 그 팀에서 하나씩 정도는 가지고 오시면은 좋겠어요. 그래야 사진이라도 찍죠. 이거 없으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물품 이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거는 꼭 준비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아까 카파도키아 반론 얘기를 해서 잠깐 사진 소개 좀 하려고 해요. 아마 이 카파도키아의 반론을 기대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네, 기대하는 것만큼 아마 어메이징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평생에 한번 반론을 타봤다는 것만으로도 튀르키예에 내가 정말 잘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보다시피 해 뜰 때 반론이 올라갑니다. 가장 추운 시간대에 또 고도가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따뜻한 복장 반드시 필요하겠죠. 카파도키아는 우리가 가는 튀르키예 여행지 중에서 가장 추운 곳이고 그 추운 곳에서도 가장 추운 시간대에 높은 고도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따뜻한 복장 반드시 필요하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본 품목이라든가 필수 여행 품목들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출발해야 되겠죠. 네, 인천국제공항에서 우리가 2023년 1월 5일 목요일 밤 9시에 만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현재 제가 예정하고 있는 정확한 위치는 제1터미널 남쪽 윙 부분 4층 A 카운터 근처 벤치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굳이 여기를 잡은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타고 가는 비행기가 터키항공입니다. 터키항공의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이 A 카운터가 바로 터키항공의 체크인 카운터가 있는 곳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날 예정입니다. 자, 위치는 변할 수도 있습니다. 자, 탑승 항공기가 좀 이번에 굉장히 좀 이상합니다. 저희가 그 예매를 할 때는 아시아나 항공 그 직항을 예매를 했는데 이거를 확인하다 보니까 이제 탑승권 예매, 그 탑승권 확인을 하다 보니까 출발하는 비행기가 터키 항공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항공권을 아시아나 항공도 팔고 터키 항공도 같이 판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판매하는 그 수가 많지 않으면은 두 비행기가 같이 공동으로 한 비행기로 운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도 티켓 판매하고 터키 항공도 티켓 판매, 또 같은 시간에 출발하는 그 항공편 티켓을 팔아서 이 두 개 항공사가 서로 협의를 해서 한 개의 비행기로 항공으로 이제 출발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지만 올 때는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아시아나, 갈 때는 터키이기 때문에, 터키 항공이었기 때문에 올 때는 아시아나 항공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는 건 그렇습니다. 다른 비행기는 모르겠지만요. 다른 날 출발하시는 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는데 확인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항에 오면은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수속을 밟으면 굉장히 빨리 진행할 수가 있어요. 키오스크가 이제 터키 항공도 키오스크에서 그 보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보딩 하시고 화물 전용 카운터에 가서 화물 맡기면은 빠르게 수속할 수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는 뭐 체크인 카운터 가서 줄 섰다가 이제 보딩하고 화물 위탁하는 게 기본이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떠나는 시간이 밤에 늦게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공항이 붐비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뭐 체크인 카운터 가서 하셔도 되고요. 좀 공항을 좀 둘러보고 싶다 그러면은 뭐 키오스크 이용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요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다시 알려드릴게요. 위탁 수화물이죠. 그 비행기에 이제 내 큰 짐들 맡기는데 무게 굉장히 좀 철저하게 봅니다. 그래서 가방 무게를 재서 23kg 넘어가면은 추가 수수료를 받아요. 뭐 그러지, 추가 수수료 안 내려면 어떡합니까? 짐을 또 빼야 되겠죠. 거기서 사람 참 없어 보이게 <laughs> 가방 열고 짐을 막 꺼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방 수탁 위험을 맡기기 전에 23kg가 되는지 넘는지 확인해 꼭 해보시고요. 거기에 다 공항에 다 그 저울 있으니까 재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내용 가방, 우리가 carry-on baggage라고 얘기하죠. 그게 이제 8kg까지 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기내용 가방은 사실 크기만 이렇게 눈여겨보지 그 무게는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방 무게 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내 가져갈 수 없는 물건, 가져갈 수 있는 물건, 또 위탁 수화물로 보낼 수 있는 물건, 보낼 수 없는 물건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흉기류나 대량 액체류 이런 거는 위탁 수화물에 맡겨야 돼요. 왜냐?
이런 게 기내에 가지고 들어갔다가 흉기를 사용하거나 대형 액체류는 폭발물로 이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위탁 수화물로 보내셔야 되고요. 대신에 라이터나 배터리라든가 이런 거는 가지고 타야 되거든요. 그 이유는 라이터가 높은 기압차에 의해서 수화물 맡겼다가 안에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화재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위탁 수화물에 맡겨야 되고요. 배터리도 그렇죠. 배터리도 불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화물로 들어갔는데 배터리가 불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기내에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0ml 이하의 소량 액체류 정도는 가방으로, 기내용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인천국제공항에서 만날 일만 있죠. 여권만 꼭 가지고 오세요. 예, 짐을 잃어버려도 여권은 <laughs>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행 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인천국제공항 출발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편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여행 출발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길게 얘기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튀르키예 이쯤은 알고 가야죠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게요. 튀르키예 가는데 튀르키예가 어떤 나라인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 쯤 정도는 알고 가야지 또 갔다 와서라도 좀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